아름답고 하여튼 그렇게 좋았답니다. 그렇게 훌륭한 청년이었대요. 그런데 그 가슴 속에 맺힌 그 원한을 그걸 어찌 할 수가 없어서 세상에 이 동생이 형을 죽이는 거 아닙니까? 똑같은 죄악입니다. 자기의 위치를 지키지 못하는 죄악이 이 다윗의 자녀들 가운데 계속해서 일어나는 겁니다. 하다 하다 못해가지고 이제는 그 일이 이제 어느 정도 진정이 되었는가 싶어서 이제 전쟁이 마무리가 되고 모든 것이 다 새롭게 시작되는 것 같은데, 별 미친놈 하나가, 불량배 하나가 나서가지고 하는 말이, 우리가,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, 우리 베냐민 지파가 저 다윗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, 우리는 사울을 따르던 백성이 아니었느냐 막 그러면서.